6.25 전쟁 253전 253승한 국가권력급 부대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정은이한테 아무 때나 배고프냐 물어보면 253번 중에 253번을 yes라고 하는 것처럼 6.25 전쟁 때 무려 253전 253승한 최강의 부대가 있었으니 바로 이디오피아 강뉴부대라 말이야. 역사에 크게 남을 승률 100% 무적부대. 대체 어떻게 다 이겼나 봤더니 애초에 이디오피아 황제 근위병 중 최정예를 뽑은 데다가 한국에 산이 많다는 걸 파악하고 산악지대에서 8개월간 매복, 함정 설치, 전투훈련을 했다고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배를 타고 한국으로 향했는데 요때 한국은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영웅들이 모인 군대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라는 노래가 매일 배 안에서 울려 퍼졌다고 한단 말이야. 야, 내가 배 타기 전에 중력이란 걸 배웠거든. 아니 대장, 중력이고 뭐고 우리가 왜 다른 나라 도와주러 가야 돼요? 얌마, 중력이란 게 물건만 땡기는 게 아니요. 사람 마음도 땡기는 거요. 아니 중력 얘기 좀 그만해봐요. 알았어. 그나저나 고향 돌아가면은 노래 하나 내야 쓰겄다. 무슨 노래요? 그래비리. 오, 그래비리가 뭔디? 중력. 중력 얘기 좀 그만. 근데 막상 도착하니 미국 최신 무기들을 새로 익혀야 했던 데다가 언어도 잘 안 통해가지고 연합군 사령부는 강뉴부대에게 후방의 치안을 담당해달라 그랬는데 노빠꾸 상남자 강뉴 형님들은 우덜이 싸우러 왔지 뒤에서 쉴라고 왔시오? 라는 명대사 갈기시더니 바로 최전방으로 갔다고 한단 말이야. 요때가 강원도에서 계속 전선이 바뀌며 치열하게 싸웠을 텐데 강뉴 형님들 투입되자마자 바로 기세가 역전됐다고 한단 말이야. 그렇게 총 6,000명이 넘는 병사가 253회 전투를 했고 그대로 253승을 찍어버리는 대기록을 세우게 된단 말이야. 이게 끝이 아니고 종전 후에는 한국에 고아들이 많다며 각자 월급에서 돈을 모으셔가지고 고아원이라는 고아원을 설립해주고 가신 찐 영웅분들이란 말이야. 강뉴부대는 종전 후 이디오피아로 돌아왔지만 얼마 안 돼서 공산정권이 들어서더니 당시 공산주의 국가였던 소련, 중국, 북한에 대항해 싸웠다는 이유로 6.25 참전용사님들을 처형하고 재산을 몰수해버리는 어이없는 사건이 일어난단 말이야. 이후에는 이 사건 때문에 전쟁 훈장을 팔아서 먹고 살 정도로 굶주리며 사셨고 이젠 모두 90세가 넘었으며 6,000명의 영웅분들 중 고작 100명만 살아계신다고 하는데, 아니 우리 대장이 왜 처형당해야 되는데? 그러게 말이야. 중력 노래 내야 되는데. 중력은 농담이 나와요? <laughs> 그래도 한국 사람들 고아들 도와준 거 하나도 후회가 안 된다. 분명 돌아올 거요. 마음에도 중력이 이신께. 처형을 시작한다. 대장! 아, 벌써 70년도 더 됐네요. 아, 세월이 진짜 많이 흘렀네요. 나라에 버려지고 시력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귀도 안 들리고 눈도 안 보이고 그냥 이렇게 죽는구나 했는데 한국의 임프레시라는 기업이 저를 보더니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다고 3주 뒤에 돌아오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또 진짜 3주 뒤에 오대요. 수술을 받지요. 그리고 우리 7명은 이젠 너무 잘 보입니다. 한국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살맛이 나. <laughs>
ምንም የሚሰማኝ ነገር የለም። አዎ።
ታችሁን አሳያችሁ። እነሱ ለእናንተ ያደረጉላችሁን ነገር አሳይታችኋል። እግዚአብሔር ይባርካችሁ ነው የምለው።
아, 임프레시가 한국 말고도 이디오피아, 태국, 필리핀 요런 데서 참전용사들을 지원한다 그러는데, 요번에 태극기 키링 요거 구매하면은 그 수익금 일부로 그 참전용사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그러네요. 야, <laughs> 우리 대장이었으면 바로 했겠다. <laughs> 대장, 우리가 도왔던 한국이 이젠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요. 대장 말대로 진짜 있나봐요. 마음의 중력.
나를 꼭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흘린 그 시간들은 내가 깨끗이 모아서 당신의 웃음꽃 피우기 피우기 피우기.